안녕하세요. 보컬트레이너감동입니다. 인사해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승우라고 합니다.
이 친구는 누구냐면은 제가 정말 저의 첫 제자, 노래 제 인생에 있어가지고 노래를 가르쳐본 첫 제자예요. 한 8년? 이 친구가 중학교 때 처음 배웠으니까 노래를. 지금 몇 살이지?
24살.
야, 그럼 벌써 한 몇 살이지? 3, 와, 한 8년?
음,
8년 됐네, 그치? 한 7, 8년 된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도 노래를 처음 가르칠 때였고 옛날에 그때 노래를 배웠다가 이제 어느 정도 다 실력이 돼가지고 혼자서 계속 갈고 닦고 닦고 <laughs> 닦고 와가지고 이제 간만에 제 작업실 놀러 왔는데 노래 한번 시켜보려고 지금. <laughs> 제 첫 제자, 진짜로 첫 제자.
큰일 났다.
한번 감상해 보세요. 열심히 연습한 것 같은데. <laughs>
너를 만나.
아, 벌써 틀렸죠? 이러면 안 되고 다시 할게요. <laughs> 잘 맞춰봐.
아,
잘해야 된다고. 냉정해 사람들. <laughs>
너를 만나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식탁 위에 마주 앉아 너의 하루는 어땠는지 묻거나 나의 하루도 썩 괜찮았어 웃으며 대답해주고 싶어. 별거 아닌 일에 맘이 통할 때면 익숙해진 서로가 놀라워서 널 사랑해. 또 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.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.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.
잘하는데.
무심한 말투에 서로 아플 때면 차가워진 사이가 견딜 수 없어 미안해. 불안한 지금이라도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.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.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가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뜨거웠던 여름 지나 그리워질 빗소리에 하나둘 수줍어 또 얼굴 붉히며 생각이 많아진 너의 눈이 맞출 테니 우리 함께 걸어가기로 해. 너도 행복하니? 못해준 게 더 많아서 미안해. 이기적이고 불안한 내가 너에게만은 잘하고 싶었어. 오랫동안 나 기다려 완벽한 사랑을 찾은 것 같아. 날 잡아줘서 힘이 돼줘서 소중한 배려로 날 안아줘서 너를 만나.
와, 잘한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이 동생이 이제 저랑 한참 어려울 때, 저도 이제 어려운 시기 때 한참 막 같이 밥도 먹고 막 사우나도 가고 그러면서 지냈던 동생인데 벌써 군대도 갔다 오고 또 노래 연습하다가 잘 안 되는 게 있어서 찾아왔는데 그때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도 분명히 제가 그때 맨 처음에 뭐 알려줬었어 내가?
호.
그치, 호흡 알려줬었지 그때도. <laughs> 지금이랑 똑같아요. 호흡부터 알려줬었고 그거를 이제 처음에는 승우도 되게 힘들었을 텐데 견디고 견디고 연습을 계속 해가지고 와, 이 정도까지 발전을 할 줄은 저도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몰랐거든요. 근데 호흡을 그때 알려준 거를 참 잘한 것 같아요 진짜. 이렇게 퀄리티가 벌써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면은 대단한 것 같고, 그때 한 1년 좀 안 되게 배웠었지, 그치?
네.
그리고 계속 왕래하면서 연습하고 그랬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열심히 배우시면은 좋은 성과 있으실 겁니다. 그때도 제가 분명히 어느 정도 기초를 닦아주고 그 기초 발성을 토대로 훈련하는 법을 알려줬는데 그 다음에 개성이나 스타일들은 이제 본인이 알아서 찾아가게 되거든요. 본인들이 좋아하는 가수들 이렇게 노래 연습하면서 네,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네, 또 제가 또 조금씩 다시 튜닝을 해가지고 <laughs> 더 좋은 모습으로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